네, 단순 시제의 첫 번째, 바로 단순 과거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언제나 그렇듯 단순 시제는 기준이 늘 바로 말을 내뱉는 순간 지금이라고 했죠. 이 단순 과거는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이번 페이지에서는요, 단순 과거라는 설명보다는 바로 시점과 기간에 대한 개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적으로 앞에 봤던 표를 잠깐 보고 복습하죠. 자, 언제나 그렇듯 기준은 바로 지금이니까 now를 기점으로 일단 과거에 있었던 일만 나타냅니다. 따라서 과거의 일이 발생해서 과거에 끝나버린 거죠. 즉 현재와 연관이 없기 때문에 중간에 팍팍 끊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냥 그땐 그랬다. 현재와 연관이 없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기본적인 예문을 통해서 쌤이 시점과 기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My brother broke the window.
자, 안타까운 문장이군요. 내 동생이 창문을 깨뜨렸습니다. 자, broke란 과거 동사가 나왔죠. 지금처럼 동사 혼자서 과거를 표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물론 언제 그랬는가를 나타낼 수도 있겠죠. 아래쪽처럼 말입니다.
My brother broke the window at two o'clock.
자, 똑같이 동사 나왔고요. 동사 플러스 여기에다가 at two o'clock 이라고 하는 과거 시점이 붙었죠. 자, 시점 무슨 말인가? 아래쪽 표를 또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점이라고 하는 건요, 말 그대로 요 시간의 흐름상에서의 한 점을 말합니다. 따라서 요 시점에 어떤 동작, 이 broke란 동작이 발생한 거죠. 이 깨진다라고 하는 동작은요, 장시간에 걸친 게 아니라 창, 창문이 쨍 하고 깨지는 거지, 쨍그랑 랑랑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슬로우 모션 이렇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짧은 시간 간격을 우리가 소위 시점이라고 말합니다. 이건 좀 중요합니다. 시점과 기간 개념의 차이를 아는 게 시제 파트에 중요하기 때문에 설명드립니다. 아래쪽 문장을 통해서 이 기간 개념을 설명드리죠.
My brother studied English
자, 이젠 동생이 정신 차렸군요. 영어를 공부했다고 하는군요. 마찬가지 동사만으로 과거를 표현할 수 있고요.
for two hours.
자, for two hours 하면은 두 시간 동안 공부, <laughs> 두 시간밖에 안 했어? 두 시간 동안 공부한 거죠. 과거 기간입니다. 기간이라고 하는 건요, 쉽게 말씀드리면 시점이라고 하는 건 하나의 포인트겠지만 기간은 두 개의 포인트가 필요하겠죠. 뭐냐면 첫 번째 포인트는 영어 공부를 시작한 순간부터 언제까지? 영어 공부를 끝낸 순간까지겠죠. 요걸 바로 뭐라고 그래? 기간이라고 하는 거죠. 요 기간 동안 스터디란 동작이 발생했었던 거죠. 이해되십니까? 따라서 지금처럼 어떤 일회성 동작일 경우엔 시점이겠고요. 연속성의 동작일 때는 기간을 표시하는 게 맞겠죠. 아시겠습니까? 앞으로 시제를 공부할 때 바로 지금처럼 요 시점이냐 아니면 기간이냐 요거를 구분 짓는 능력은 좀 중요합니다. 따라서 그 차이점을 명확하게 아실 필요가 있겠죠. 자, 단순 과거는 뭐 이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딱 하나만 알아두세요. 단순 과거는 그땐 그랬다. 현재와 연관이 없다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말과는 좀 다르죠. 뭐 역사적 사실은 늘 과거를 쓴다. 뭐 이런 것들 중학교 때 많이 배우는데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자, 그러면 다음 넘어가서 단순 현재를 보도록 하죠. 요건 좀 중요합니다. 넘어갑니다.